본다고 필로스 두더지를? 아, 존나 웃기네.
근데 프레임이나 이 연결 속도가 잘 나올지 모르겠네.
그러네, 예정으로 좀 아직 방송 안 뜬다.
응, 지금 이제 켜지긴 했는데.
아니, 이걸 안 본다고?
돼요? 나와요?
나와. 됐다. 됐다, 됐다. 음. 아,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. 이, 이 방에 있는 사람들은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. 또 되겠다.
켜도 돼요? 음. 조금만 이게 또 좀 여유롭게 가죠. 이게 저거 어차피 우리 또 가면 또 앞에 밀리고 이럴 거라. 보면 뒤에서 봐봐, 잘 나오니? 약간 내가 약간 너무 우측으로 저거 해놨을 수도 있어.
이 사람들 지금 안 보니까 빨리 들어줘야
괜찮습니다. 어우, 희경님 안녕하십니까?
또 가겠습니다.
나이스!
으, 좀 왼쪽이다.
나도 부담되는데? 응. 아, 씨발, 야, 존나 부담되는데?
야, 잠깐만, 이렇게 이렇게 올려놨다고? 약간만. 아, 아유, 안녕하십니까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아, 약간 요렇게.
우리들은 마지막에. 주인공은 마지막이다.
아우, 다들 안녕하십니까. 뻔무입니다, 뻔무. 오!
Good shot. 감사합니다. Nice shot. Nice.
자, 그 다음에 개인이 형, 개인이 형.
아, 나 이쯤에 두고 싶은데?
아, 예, 원하는 대로. 여기가 이제 두더지 형, 그, 우리 필로스 두더지가 나왔던 그 홀입니다, 여기. 자.
거미줄이 어디서 나온 거야?
그래도 꽤 잘 치는. 아, 이 번 홀, 이 번 홀. 후반전 이 번 홀.
아, 왜 감기지 갑자기?
조졌고요.
약간 왼쪽이지만 저거 괜찮을 수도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등장합니다. <laughs> 두더지.
더지형.
두건, 두건, 두건도 약간 두더지처럼 지금.
필두.
<laughs> 아, 우리 고명. 자, 과연 요번 티샷에는 일단 무사할지. 경건하게 라이 한번 봐주고요. 오, 아, 우측.
어, 공간 있을 것 같은데?
아, 저기 위험한데.
가보시자, 일단.
자, 일단 세컨. 사실 두더진 세컨부터 나왔었기. <laughs> 잠깐만. 야, 야, 가다가 여기서 넘어졌는데.
왜 그러는 거야?
<laughs> 아, 두더지를 못 보여주니까 일단 몸개그. <laughs> 두더지, 두더지 형 터덕터덕. <laughs> 잠깐만, 운전. 야, 야, 범우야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제가 할까요?
어.
이건, 이건 내가 할게.
방금, 방금 고명 여기 요 밑에 있잖아요. 여기 내려가다가 어, 순간 사라짐.
아, 잠깐만.
<laughs> 넘어짐.
아, 보면 나 살았을 수 있냐?
<laughs> 왼쪽 벽이라 괜찮을 수도 있어요.
죽었을 것 같아. 가, 가면서 이렇게 말려서.
아, 나 근데 티샷 잘 치긴 했는데, 아, 씨.
아, 갑자기 왜 이제 말리냐?
잘 맞긴 했는데 이제 방향이 살짝 우측으로 밀려버리면서 살짝 우측하고요. 자, 일단 아, 요 앞에 보이죠? 여기가 이제 두더지 첫 샷 나왔던 언덕. 일단 요, 요거는
여기는 내가,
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지나가, 지나가.
해저드를 통해서 넘어갔기 때문에, 아예 넘어가세요.
여기 아니야?
아, 여기 요 자리가 그 두더지,
여기서 두더지 이제 시작이지.
그래,
그렇지, 그렇지.
에, 에,
여기잖아.
여기서부터.
여기, 에, 여기 나왔던. 넘어가죠, 일단. 여기서 하나 칠래요?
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어. 네. <laughs> 아, 예.
여기서 씨발, 어?
아, 경건한 장소에서 일단,
여기서 이제 세컨 치잖아.
네.
파파이브잖아. 그린 가기 전에 양파.
여기 서드였어, 형.
어, 그린 가기 전에 양파.
하기도 전에요?
어, 땅 존나 파가지고. 그냥 무한대로 팠다, 이거.
아, 그 다음에 요, 요런 언덕들 다 이제 계속, 계속 계속 팠던
아, 이렇게 공간이 넓은데, 아.
그리고 여기 좀 생각보다 넓은데.
그런 자리.
아, 진짜, 씨.
보이는 게 저기 좁아가지고.
공 앞에 잘 봐라.
아, 노 캐디냐고요? 아, 여기 우리 두더지 캐디. 두더지 캐디. <laughs>
내 공 아니야, 안 보이네.
지금 내 공도 안 보여, 지금.
여기 공 하나 있다.
제 거 같아.
여기 하나 멈춰, 일단.
잠깐만, 이걸 근데 어떻게 갖고 가면서 저거 하지?
이제 꺼.
<laughs> 요 한 홀만 일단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.
나, 나 피사야겠어, 진짜 내가.
아.
아, 진짜 오히려 그만하라. 어, 고민되네.
아, 잠깐 일단 우리 범우형 샷 보여드려.
나이스.
오.
어. 아, 언덕 있다. 언덕 내려오겠다.
아, 많이 남았네. 공을 못 찾겠어요.
야, 근데 해저드 이백십만 치면 돼.
네.
우리도 이거 안 잡을 수가 없는데? 이러면? 이백십이라고? 어, 해저드. 이거 그러면은 지금 육십 들어가잖아. 내 거 칠래? 어, 여기.
갔습니다.
아니, 왜 갑자기 감기지, 후반 되니까?
갔습니다.
모르겠네.
고명, 고명. 고, 고명을 찍어줘야 되거든. 오.
어, 뭐야, 방금 두더지 아니었냐?
어, 지금 너무 깔끔했는데?
아, 뭐 연습생이야?
예. 네. 너무 깔끔했어, 방금 연습생.
뭐야? 와, 진짜 어쩔 수 없다, 얘는.
야, 이게.
나 지금 내가 아까 넘어지면서 그립.
올라갔나?
어, 올라갔겠다.
와, two on? 아, three on?
예.
버디 찬스, 나이스.